슬라라 굿즈샵 투어 구경해보실래요? 아이들 간식부터 호텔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목욕용품, 욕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천연재료로 만든 슬라임, 귀여운 키링, 인형들이 많이 있어요. 하찮은 해삼이랑 공룡 키링 저도 샀어요. 너무 귀엽죠? 여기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는 포토 스팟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슬라라 시그니처 슬라임들이 진열되어 있어요. 맨 위에는 스스로 만드는 만들기 슬라임 종류들, 그 다음 칸에는 컬러와 질감이 다른 완제품 슬라임, 클레이를 넣고 섞는 슬라임 종류, 또 신제품 슬라임 3종이 진열되어 있어요. 요즘 인기 있는 두바이 초콜릿 슬라임, 클레이 파츠가 들어있는 요아정 슬라임, 바다를 담은 에메랄드 슬라임이 있어요. 뭐니뭐니 해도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은 슬라임 만들기 키트예요. 열어보면 재료들이 들어있고요. 넣고 섞으면 완성! 굿즈샵부터 이렇게 설레면 어떡하죠? 슬라라로 오세요!